우리 시민들께서도 어, 이 부분에 대해 관심이 많은데 이 지역의 교통 문제 해소를 위한 초읍선, 어, 기존에 왜 이것이 안 됐고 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대안이 뭔지, 과연 이 추진이 될까? 예, 안녕하세요. 어, 지역에서 교통문제 연구를 오랫동안에 연구해온 최치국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부산 진갑 김영춘 국회의원님을 모시고 우리 지역의 교통문제 해소 방안에 대해서 논의하고자 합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악수 이렇게 한다고 그러죠?
예.
<laughs>
<laughs> 저도 지역에서 교통 문제를 오랫동안에 연구해 왔습니다만은 우리 특히 이 지역은 어, 교통 문제가 심각하고 또 해, 해결 대책이 그렇게 마땅치 않는 지역입니다. 어, 그런데 최근에 우리 에, 김영춘 우리 의원님께서 이 지역의 교통 문제 해소를 위한 초읍선 어, 도시철도에 대한 구상을 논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어, 전체적인 그림을 소개를 해 주시죠.
예. 초읍선 구상은 기본적으로 지하철 일, 이 호선이 통과하는 서면 일대와 지하철 삼 호선이 지나는 사직운동장을 연결하는 연결선 구상입니다.
음. 네. 네.
그 사이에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거리 사이에 부산 시민 전체가 이용하는 그런 공공 인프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공공 인프라들을 연결해내기 위해서라도 대중교통 체계가 발달해야 되겠는데, 지금으로서는 좁은 도로에 차들을 많이 밀리는 그런 상황에서 버스 노선으로만 연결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초읍 연결선 사업을 통해서 그런 공공 인프라들을 다 효과적으로 공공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다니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자는 게 첫 번째 목적입니다.
네. 네. 네.
두 번째는 이 초읍동, 연지동, 부전동 일대에 앞으로 삼, 사 년 동안에 아파트가 한 만 오천 세대 이상 입주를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예.
이런 폭발적인 교통수요 증가에 대응하는 것이 이 부산시로서 마땅한 일이 아닌가, 그런 차원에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예. 아, 기존에 왜 이것이 안 됐고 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대안이 뭔지 이런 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이천 년대 초반에 최종적으로는 민자사업 적격성 심사까지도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결국 탈락한 사업이죠.
네네.
결국은 이 연변에 사는 주민들 숫자가 너무 적지 않는가.
네네.
향후에 몇 년 사이에 만 오천 세대 이상의 새로운 아파트 타운이 들어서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그 사이에 부산 시민공원 그리고 국립국악원 같은 그런 핵심 인프라가 추가로 더 들어섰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응하는 그런 심사를 다시 한다 그러면 이번에는 충분히 경제성 조사나 이 타당성 조사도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음. 네네. 문제는 기존 그 초읍선은 경전철로 해서 지상 구간을 이렇게 가는 걸로 계획이 됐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같이 기존 도로가 협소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보상 문제도 있고 또 기존 어, 도로를 이용하는 차량의 정체 문제도 있어서 어, 사실상 추진이 어려웠는데, 아마 그 김영춘 의원님께서 지금 새롭게 추진하는 것은 기존 경전철이 아니고 어, 일반 도시철도와 같이 지하로 연결하는 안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사업비는 좀 더, 들, 더 들더라도 지하철로 해놓으면은 우선 지상 도로를 잠식하거나 경관을 해치거나 상권을 침해하거나 그런 문제도 없고 또 연결 환승의 편의성도 훨씬 더 증진될 테니까 그렇게 추진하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돈은 좀 더 들지만 시민들의 수용성이나 경제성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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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시민들께서도 어, 이 부분에 대해 관심이 많은데 과연 그게 추진이 될까? 이런 저 그 의문을 갖고 있는데요.
제가 뭐 총선에 임박해서 갑자기 내놓는 제안이 아니라 이제 국회의원으로 일하면서 이 초읍 연결선 지하철 사업은 꼭 필요하겠다는 생각 때문에 부산시와 협의 속에서 그 부산시 도시철도 계획 용역 안에 초읍선 검토를 포함시켜 놨습니다.
네네. 음, 음. 네네. 네. 어, 공약이 아닌 이미 뭐 이 사업을 어, 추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산시에서 검토를 하고 있고, 어, 그, 그 검토 결과 부산시의 철도 기본계획이 반영이 되면 어, 국토교통부에서 어, 어, 수용해서 아마 기재부에서 케이디아이죠. 예타를 거치면 이 사업이 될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이 사업으로 인한 기대 효과 또 우리 주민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우리 부산 지하철이 적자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 많이 이용하는 일, 이 호선뿐만 아니라 삼 호선도 적자고 사 호선도 적자고 한데 이 초읍선으로 인해서 일, 이, 삼 호선이 다 연결이 돼, 된단 말이죠.
네네. 네네.
그랬을 때 부산시 전체 도시철도의 경제성도 더 높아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시민들이 이용하실 때도 이 편리성, 또 시간 단축 모든 면에서 이 편익이, 소위 말하는 편익, 시민의 공적인 이익이 더 높아질 거라고 기대됩니다.
음, 음, 음. 네네. 그렇습니다. 예. 음, 음,
그 중간에 있는 이 연도에 있는 시민공원, 또 어린이 대공원, 사직운동장 이런 데 접근하는 그런 루트도 다양해질 수 있으니까 차를 안 갖고 다녀도 아이들을 데리고 그런 시설에 부모들이 다닐 수도 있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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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좀 멋진 미래가 꿈꾸어져서 저로서는 꼭 해보고 싶은 사업입니다.
네. 음. 예. 예, 의원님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박사님.
이렇게 박수.
<laughs> 반갑습니다. 예.